내가 대학원 간다고 해서 이러는 거야?
설아, 늦기 전에 네 인생 살고 나도 내 인생 살자.
이거 아마존도 절판이고. 그러니까 제가 지금의 시점에 영화를 볼 수 있는 건 아저씨밖에 없다고요. 네?
수지야, 안 돼!
오지 마! 오지 말라고! 책임도 못 질 거면서 왜 나왔냐?
During the Kumari life, I get normally whatever I like, but after retirement in normal life, I struggle myself <laughs> to get something.
명동, 상포인 명동.
내가 네 자리 뺏은 것 같아서 기분 나빠?
아, 아니요.
아니 내가 너 잡으러 왔냐? 그냥 뭐 할 말 있어 왔다는데 왜 그래? 어? 너, 야. 어? 에이씨, 가만있어. 너 뭐 또 사고 쳤어?
나 이제 갈게.
지금?
영기야, 와서 같이 찍자.
아, 저는 괜찮습니다.
아, 이렇게 찍어요.
아, 이거 잔액 부족 뜨는데?
아, 진짜요? 네. 이상하다. 그럴 리가 없는데?
왜? 결제가 안 돼?
I can help you. 아, I can go there with you.
Really? You sure?
예.